인천 왔다. 나경이 지금 푹 빠져버렸다. 난 이미 성공했는데 형 만나고 나서. 난 여기 근본이 잘못했어요.
그래요?
무슨 이 옷 아니에요? 골룡포예요. 꿈이야. 꿈이야. 아이요. 저희는 인천 가고 있습니다. 전 아침에 운동했고요. 5시 일어나서 또 열심히 운동하고 형이랑 인천 가고 있습니다. 짐은 언제가 또 미션처럼 쌌나요?
네, 네, 맞아요.
아침에.
후다다닥 쌌고요. 꼬미 짐을 챙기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우리 짐보다 꼬미 짐이 많고요.
저희 꼬미는 또 멋있게 또 차에 타자마자 또 쉬를 했고요.
왜 안 보이네?
2시간 50분 걸리고요. 일단은 인천 도착해가지고 맛집 가서 점심 먹겠습니다. 중간중간 휴게소에서 꼬미 산책도 좀 시키고 천천히 올라갈 예정입니다. 이따가 봐요.
뿅.
자, 꼬미랑 휴게소 들려가지고 산책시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약간 아픈데?
시합해보세요, 꼬미. 아이고 귀여워.
안 아프니?
총총총총.
여기가 진짜 아프겠다.
아프진 않지 않을까?
하나도 아픈데? 잘 걷네?
별거지 뭐.
여러분, 저희 송도 도착했습니다. 인천. 인천! 도착. 건물이 어마무시하네요. 응? 어마무시하다, 건물이. 꼬미를 안고 있는 은주.
<laughs>
꼬미야. 꼬미야. 눈치 보고 있는 꼬미.
이렇게 말 잘 듣고 얌전하고 아주 전주 오는데 한 번도 성가시게 안 했어요.
꼬미야.
이쁜 자식.
꼬미야.
이쁜 자식.
송도 완전 미래 도시 같네요. 전라도 촌놈들 인천 왔다. 밥부터 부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끈이랑 밥 먹으러 왔습니다.
내 집 스타일 아니야.
김치볶음. 네, 김치볶음밥, 스테이크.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꼬미는 지금 차에 있어요. 미안해.
계란 한번 더 셀까요?
네.
예, 역시 섞어요?
여러분, 저희 점심 먹고 카페 왔어요. 사실 숙소 입실을 해야 되는데 아직 못하고 있어가지고 꼬미 산책 좀 시키려고 했는데 밖에 비도 많이 오고 바람도 많이 불어가지고 그냥 카페로 피신했어요.
맞아요.
날씨가 좀 좋았으면 밖에 있는데 오늘은 날씨가 영 안 좋네요. 잠시 카페로 왔습니다. 뜨라 뜨아. 저희 숙소에서 지금 라면에, 네?
좀 쉬다가 좀 쉬다가
쉬다가 라면에 김밥에 소시지 먹고 있어요. 배가 너무 고파요. 우리 꼬미는 이렇게 자고 있어요. 아니, 오늘 점심이 솔직히 좀 약간 리리빗, 약간 리리빗 부실급식이었어.
라이브에서 공개할게.
네, 라이브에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왜 부실이었는가. 아무튼 마늘 조개라면, 계란김밥,
응? 볶음 이거는
볶음김치. 응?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 뿅. 여러분, 송도 야경 죽이네요. 예. 야경에 지금 푹 빠져버렸다. 지금 현웅님네 가기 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꼬미 옷 입었어요, 여러분들. 무슨 옷 아니에요? 곤룡포예요. 먼저 엉덩이 보시?
물론
먼저 엉덩이, 꼬미. 그리고 우리 송도의 야경. 착장.
우리 꼬미의 털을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꼬미의 눈이고요. 아이고. 꼬미의 수염, 콧구멍, 토끼 같은 귀, 그리고 우리 꼬순내 나는 발바닥, 꼬미 하얀 가슴, 배, 꼬미의 꼬리까지. 꼬미 꼬리. 이게 흰털이 매력이고요. 안녕.
댕구르르 왔습니다. 댕구르르.
현재 시각 8시 16분. 지금 꼬미 산책하러 나왔어요. 송도. 자, 여기 꼬미 인기남이에요. <laughs> 송도 되게 진짜 미래도시 같아요, 여러분들. 멋있습니다. 런닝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안개가 꼈는데 오히려 멋지네요. 꼬미야! 아야! 가자!
아, 시바견 나왔습니다.
여기 되게 멋있어요, 여러분.
아, 좋아, 좋아. 우리랑 성공해서 이런 데 살 거라고요.
난 이미 성공했는데 형 만나고 나서.
<laughs> 왜 그래요? 그럼 내가 뭐. 미안해요.
형이 나한테 그랬잖아. 쁘니 만나서 난 이미 행복하다.
아, 그러지. 그러지.
응. 거기에 꼬미까지 있으니까요, 뭐.
그러지.
꼬미 이리 와! 꼬미! 냄새 그만 맡고 빨리 와.
알았어요. 귀여워. 못 내려가겠네? 오, 저 내려간 거 알아요?
근데 맹견이에요, 꼬미는. 맹수입니다, 맹수, 맹수.
꼬미 여기로 가.
꼬미야!
꼬미. 응.
일요일 아침 8시 반인데도 되게 사람이 많아요. 다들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
우리 영화 같은 풍경에 꼬미가 있습니다. 부붕부붕. 안가시바 하는 중. 가자, 꼬미야! 이리 와! 냄새가 나지, 냄새가 나, 지금.
요즘에는 휴식을 받아가지고.
<laughs> 총총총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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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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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미야. 여기 있어요. 응, 됐어, 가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인천 차이나타운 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 꼬미는 지금 댕구루루 우리 댕이님, 댕이님 아니 댕댕이네님, 우리 현웅님네 가게에 잠시 맡기고 형이랑 오붓하게 차이나타운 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오랜만에 진짜 한 달 만에 둘이 데이트하는 거예요.
맞아.
Without 꼬미.
꼬미는 잘 있겠죠? 잘 있을 거고, 얘가 너무 얌전해요. 그래서 다른 애들이 <laughs> 헐뜯을까봐 그렇긴 한데, 우리 꼬미 화이팅!
<laughs> 화이팅.
네, 엄마랑 아빠는 맛있는 거 먹을게요.
어제 댕댕이님이랑 식사 데이트 했는데, 아우, 그분들한테는 그냥 술을 많이 먹은 게 아니겠지만은 내 입장에서는 술을 많이 먹었어요.
날씨가 났죠. 아침에 숙취로 아주.
아침에 숙취 때문에 형이랑 저랑 수제비, 김치 수제비를 얼큰하게 해장 네이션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차이나타운에서 맛있게 먹을 거예요.
네네네.
여러분 이따 봐요.
차이나타운 왔습니다. 쁘니랑요. 맛있는 거 먹어야지.
차이나타운 왔어요. 정극. 날씨 좀 많이 덥네요. 여긴 공갈빵이 되게 많이 팔더라고요.
아, 좀 사가야겠다.
차이나타운 대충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들. 사람 진짜 많아요. 저희는 하얀 짬뽕이랑 또 뭔가를 먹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먹겠습니다. 뿅.
뺏은 거예요.
마라 쫀득이.
제가 뺏은 건데 계속 먹으려고. 우유 과자 약간 분유 맛 나요, 우유 과자는?
종이요?
분유요. 분유 맛 나.
아,
우유 같은데. 우유가 좀 많이 들어가지고 약간 분유 맛이 난다고 하는.
와, 이거 맛있다.
그건 뭐예요? 지금 자르고 계신 건 뭐예요?
그 오리지널 외병에 견과류하고 하나씩 들어있는 거예요, 얘가.
아,
이거 하나 살까?
이따 와가지고 사볼래?
이쪽은 단맛 계열이고 덜 단맛은 이쪽이라 보시면 돼요.
맛있어?
오리지널이고 견과류 하나씩 들어있어요.
별로다 이건. 여러분 이거 맛있어요. 마라가 그렇게 맛있어요?
네?
마라가 그렇게 맛있어요?
네, 아니네요.
차이나타운에서 짜장면보다 더 맛있게 먹네요, 이 마라 쫀득이를.
여러분 기다려가지고 여기 중국집 들어왔고요. 꿀자리, 창가자리 아주 좋습니다. 주문하고 있는 우리 쁘니. 이건 뭐지? 이상한 게 있어요?
여기 약간 근본이 잘못됐어요, 근데.
뭐야? 왜? 이상한 냄새 나는 거.
여러분 여기 근본이 잘못됐어요.
왜요?
공깃밥이 2,000원이에요. 말이 됩니까, 여러분?
시키겠습니다. 저희는 하얀 짜장 하나, 우육면 하나, 샤오롱바오 하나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좋아요. 맛이 나겠네요.
주문네이션. 근데 여기 그거 안 되나?
뭐,
곱빼기.
모르지.
물어봐 볼까?
오, 멋있어.
혹시 곱빼기는 안 되죠? 아, 그래요?
쁘니가 무슨 말을 할지 이미 알고 있어. 그래갖고 말이 끝나기 전에 대답해.
그니까 나 같은 사람이 많아.
아,
곱빼기를 먹을 바에는 하나를 더 시켜라 이 말이지.
지독한 상술이네요.
예, 우리 공깃밥 시켰다 그래가지고
<laughs>
돈타고를 배 채우려고.
자리가 너무 좋네.
연수도 찍어주면 되는구만.
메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우육면이 좀 맛있다 그래가지고 우육면 시켰잖아요.
백짜장, 샤올롱바오, 우육면. 이게 짜장면인데 흰색이야. 맛을 살짝 봐볼게요.
먼저 드세요.
뭐야? 어? 짜장면 맛이야.
진짜요? 약간 이만 비슷한 거 아니야?
짜장면 맛이야. 특이하다.
춘장 먹는 거 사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우육면. 고기가 실하네요. 오. 아, 뿌나 고기 실하다. 청경채까지. 팔각이 들어있으려나? 오, 맛있다. 얘는 샤올롱바오. 맛있게 먹겠습니다.